어쩌고 저쩌고. 아, 그래요? 죄송해요. 애야, 미안해. 나중에 그 애 오면 혼내줄게. 그냥 혼내지 말고 작전을 짜요. 어쩌고 저쩌고. 오, 좋은 생각. 쉽네. 그럼 내일부터 작전 한 대로 합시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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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소아야, 오늘 김밥 먹으러 갈래? 대신 너가 좀 내고 어때?
그래. 뭐야? 두 번 당했는데. 일단 가고 난 김밥 얻어먹고 가야지. 그리고 얘 완전 바보야.
이렇게 학교가 끝나고. 안녕하세요, 여기 김밥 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드디어 왔구나. 저 버릇을 고쳐주겠어. 자, 나왔어. 많이들 먹어.
근데 김밥을 세미한테 좀 먹어야지. 야, 왜 돈만 먹고 나도 줘. 이모, 왜 세미 앞에 그릇을 놔요?
그야 그냥 네가 안 먹잖아.
무슨 소리예요? 세미 앞에 그릇 놔두냐고요. 저랑 세미 사이 놔줘야죠. 그래야지 저도 먹을 수 있죠. 하, 네가 나와서 먹어. 손발 멀쩡히 있는데 그냥 앞에 나와서 먹으라고. 나도 이모 더럽고 치사해서 내가 간다. 짭짭 다 먹었어요. 잘 먹었어요. 그래, 잘 가렴. 뭐 간다고? 안 돼. 한 개도 못 먹고. 야, 소리야 간다. 네가 사준다고 했으니까 내일 학교에서 봐. 야, 네가 돈 내야지. 뭐야, 왜 이렇게 빨라? 혹시 너 돈이 없니? 없으니까 폰 빌려주세요. 전화해서 엄마 불러와서 자기 대신 엄마 보고 돈 내라는 거 모를 줄 알아? 미안한데 신고할 때만 전화할 수 있는 폰밖에 없어서. 그리고 돈 내고 이래. 일주일이나 해. 그리고 칠천 원 내. 그리고 어쩌고 저쩌고. 이게 친구한테 할 짓이 없어서 죄송해요. 일할게요. 그리고 칠천 원은 여기. 앞으로 그러지 마. 미안해. 미안하면 앞으로 그러지 마. 알겠어, 미안. 이렇게 돼서 끝. 다음 시간에 봐요.